이제는 예, 사업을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은 승진이 되는 거야. 절대 실패는 안 합니다. 금전운이 들어오고 투자하면 투자한 거에서 오르고. 안녕하십니까, 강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너무 반가워요.
<laughs> 요즘 행복하신 일이 있으신가 봐요.
예. 네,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예, 네.
그 좋은 기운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오늘 또 나눠주시면 너무 좋아요.
네네, 드리려고 그래요, 오늘. 예, 예.
오늘 영상의 주인공 우리 용띠분들이고요.
예, 예, 예.
제가 오늘 들고 온 주제는 이제 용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는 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응. 네, 네, 네. 네, 네, 네.
그 전에 우리 용띠분들은 올해 상반기를 좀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네. 상반기에 너무 좋은 일이 많았죠.
음,
정리할 건 정리하게 되고, 또 이제 말하자면, 또 금전도 못 받은 것들 다 이제 회수가 됐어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이죠. 그리고 아, 투자한 것도 오른 게 있고, 어, 이래서 굉장히 좋아들 해요.
음, 음,
그러시고 이제 이 분들이 성격이 조금 강해요. 그래서 남의 말 잘 안 듣습니다. 그런데 또 좋은 점은 또 이렇게 이제 지나다 보면 확실하고 이제 이런 사람들이라 남한테 해를 안 입혀요. 어, 그래서 예, 그게 이제 좋은 점이고, 앞으로 뭐 투자를 하시든 또 이제 말하자면 지금 있는 건물을 팔든 문서를 잡든 좋은 일이 많으니까 마음대로 하시라고 그러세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예, 마음대로 하세요.
어, 그럼, 너무 좋습니다.
부자 만들어 드릴게. 예, 예. 강미정이 꼭 찾아와야 돼, 그 대신.
맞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하반기에 조금 운세가 어떻게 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하반기 운세는 치고 나가는 삼재인데 지금 삼재가 이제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질병, 질병이 제일 무서운 거죠. 살다 보면은. 그러니까 우환이 질병이 되는 거고, 질병으로 인해서 상문도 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상을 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큰 대수술을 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잘 몸을 지키셔야 돼요.
음, 음, 맞습니다.
건강이 최고잖아요. 예, 건강하지 못하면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음, 그럼 나가는 삼재 우리 용띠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은 건강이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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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이고, 또 이제 어디 이제 투자하고 뭐 이러는 거 걱정 말고 많이 하시고 부자 되시라고 했잖아요.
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어른들이 계신 집이 문제예요.
음,
어른들이 많이 이제 몸이 안 좋으시니까 돌아가실 분들도 계십니다.
음,
그러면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이제 갈 곳이 있고 안 갈 곳이 있어요.
그게 이제 상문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상문 부정이라고 그러죠, 여기서는. 그러면 상문에 갔다가 쓰러지는 사람도 제가 봤습니다. 예. 그리고 막 핑 돌고 막 정신없고 분별을 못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저기 이제 전주에 있는 사람인데 여기를 이제 왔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지리천문, 이제 산수짜리 이런 거 보시는 분인데, 아, 이제 저 산에 올라가서 몇 자리를 보다가, 아, 뭐 찡하고 이상했대요. 그래가지고 쓰러진 거야. 쓰러져가지고 이 반신불수가 됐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저를 찾아왔는데 너무 불쌍하고 연세도 이제 아직 젊은데 그래가지고 내가 고쳐준 적이 있어요. 어.
음,
그러니까 상문은 정말 조심해야 되고, 그렇게 쓰러질 줄은 몰랐어요, 그 사람도.
음,
그러니까 쓰러지고 나서 괜찮겠지 했는데 이제 이 하반신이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상반신하고.
음. 그만큼 정말 무섭고 위험한 거니까.
예. 정말 위험한 거예요.
예.
상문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탈이 날려면 우습게 나는 거고, 그러니까 조심하는 게 최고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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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 나가는 삼재에 이제 상문까지 잘 조심하셔서 이제 남은 하반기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음, 음.
어, 그럼 이런 것들을 잘 조심했을 때 우리 용띠분들이 조금 가장 얻을 수 있는 큰 수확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용띠분들이 이 배포가 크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는, 예, 사업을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은 승진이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다른 이제 말하자면 모든 이제 문서가 바뀌어요. 예.
음,
이게 문서라고 이제 하-, 하는 거예요. 제가 잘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 직장도 문서요. 어? 땅, 집 이런 것도 다 문서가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잘 살기를 원하잖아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이 굉장히, 어, 강해요. 그래서 절대 실패는 안 합니다. 이제 좋은 세월이 왔고, 이제 후반기에는 정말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예.
그러면 운적으로 바라봤을 때 어, 우리 용띠분들에게 어떤 운들이 들어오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네. 네. 금전운이 들어오고, 어, 예, 투자하면 투자한 거에서 오르고, 또 이제 집이나 땅이나 사놓은 게 있으면 그것도 또 올라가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섣부르게 지금 막, 어, 팔아야 되겠다, 어, 이거 없애야 되겠다 이러지 마시고, 지금은 우리나라 경기가 유월, 칠월이 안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육, 칠월이 지나고 그러고 이제 결정을 내리고 파실 수 있으면 파시고 구입하려면 그때 하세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선생님의 역할을 또 사람들의 그런 길잡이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니까 어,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 통해서 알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네.
그럼요. 예.
끝으로 우리 용띠분들에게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음. 네, 용띠분들 정말 반갑고요. 지금 이제 안정이 많이 되셨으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행복한 일만 생기시면 좋겠고 자손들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